안녕하세요. 황진아 리포터입니다. 100년이 넘도록 전 세계에 사랑받고 있는 키다리 아저씨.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죠? 어린 시절 누구나 한 번쯤은 아, 나도 키다리 아저씨가 있었으면 하고 꿈꿨을 텐데요. 실제로 우리 주변에 청소년들에게 그림자 같은 역할을 하며 애쓰는 키다리 아저씨가 존재한다고 합니다. 누군지 궁금하시다고요? 저와 함께 지금 만나러 가보시죠. 안녕하세요. 범죄 예방 신혜식 회장님 맞나요?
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범죄인들을 한 차원 다른 용서의 시각으로 바라보며 그들 인생이 새로운 전환점을 만들 수 있도록 기회를 주고자 노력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법무부 산하의 범죄예방위원 화성지구협의회 신혜식 회장인데요. 우리의 미래를 짊어질 청소년들이 범죄와 폭력으로부터 보호받을 수 있도록 지켜주고 선도하는 화성시의 키다리 아저씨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실제로 뵈니까 키다리 아저씨처럼 정말 듬직하십니다. 좋은 일 많이 하신다고 들었어요. 맞으시죠?
네.
<laughs> 네, 이번에 그 공로를 인정받아서 지난 2012년에 치러진 제11회 대한민국을 빛낸 21세기 한국인상에서 지역사회 안전공로상을 수상하셨어요.
네.
정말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수상소감 한마디 해주시죠.
처음에는 생각지도 못했던 뜻밖의 이런 상을 받게 돼서 깜짝 놀랐습니다. 그렇지만 저희 화성 범죄예방위원님들의 그동안의 노력의 결과라고 생각하고요. 그런 부분에서 많은 평가를 좋게 해주셔서 심사위원님들이 제가 대표해서 상을 수상하게 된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더욱더 우리 화성 지역의 사회 안전망에 구멍이 나지 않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수상 부문은 다르지만 제가 알기로는 안철수 씨나 최불암 씨도 상을 받았다고 들었어요.
네. 네.
정말 대단하신 것 같아요.
<laughs>
아니, 어떤 공로를 인정받았기에 이렇게 큰 상을 받게 되신 건가요?
지역사회 안전 공로 부문인데요.
네네.
여러 가지 정치 부분이라든지 예술 부분도 다 있겠지만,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화성 지역의 범죄 예방 활동에서 제가 2011년도에부터 범죄 예방 회장으로 맡으면서 여러 가지 사업을 했습니다. 지역사회 범죄 예방 활동에서 법질서 바로 세우기 운동, 그리고 청소년들에 대한 여러 가지 법질서, 아니, 법교육이라든지 이런 활동들을 통해서 심사위원들에게 높은 점수를 받아서 수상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 그러셨군요.
네.
아, 근데 방금 범죄예방위원이라고 하셨는데, 범죄예방위원회에서는 구체적으로 어떤 일을 하시는 건가요?
범죄 예방은 저희들이 법무부 훈령으로 되어 있고요.
음, 네네.
저희가 법무부 장관의 위촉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전국적으로 보면은 전국연합회하고 57개 지역협의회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저희 화성 지역 범죄예방위원회가 소속되어 있는 것은 수원 지역에 이제 소속되어 있고, 저를 포함해서 65명의 위원님들이 화성 지역의 곳곳을 돌아다니면서 범죄 예방 활동을 하고 있죠. 그래서 저희가 청소년 법 강의라든지 선도조건부 기소유예, 보호관찰, 그리고 갱생보호활동 등 여러 가지 활동을 하고
음, 아.